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우리 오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SK하이닉스라는, 그쵸? 예, 대표적인 우리나라의 우량주인데 요거 한번 기술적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가가 저는 이렇게 대형주는 안 봐봤는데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네요. 그쵸? 고점 대비 지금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한 상태인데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모든 주식은 볼 때 월봉부터 보셔야 돼. 월봉, 주봉, 일봉, 그 다음에 분봉을 보셔야 돼. 왜 그러냐면 주가의 위치를 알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큰 상승하고, 예, 지금 전 고점, 그쵸? 이 전고점을 지금 향해 가는 구간이에요. 지금 월봉에서는. 주봉에서는 어때요, 여러분들? 전형적인 추세 자체가 하락이에요. 예, 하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일봉에서는, 예, 그쵸. 이게 바로 무서운 거죠. 급락에 나오니까 오늘 갭하락을 해서 시작을 하니까 굉장히 무서운 흐름이에요, 여러분들. 예. 그러면 우리 뭘 공부해야 되냐면 주식은 추세예요, 추세. 주식은 추세. 추세를 잘 알면 충분히 주식을 수익도 크게 갖고 갈 수 있는데, 요거는 추세는 보통 눌림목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우리 눌림목 공부를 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주가가 보시면 이게 매집봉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크게 하나 봉이 서요. 그러면 여기에 고점을 이렇게 그셔요. 고점을 그시고 여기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을 그세요. 그래서 여기가 1번, 2번, 3번이에요. 보통 1번과 2번에서는 여러분 뭐가 잘 나오냐면 급반등이 잘 나와요. 급반등. 그리고 3번은 마지막 지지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주가 자체가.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주가가 이렇게 쭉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쭉 올라가다 이 절반이면 이렇게 지지에서 가면 참 아름다운 이쁜 상승이 나오는데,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하락이 나와요. 그러다 재빠르게 돌파를 하면 괜찮은데 돌파를 못하고 재차 하락을 하면 추세 자체는 하락으로 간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도 보시면 잘 보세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나의 봉이잖아요. 연속된 봉. 그 다음에 절반을 잘 지지요. 반등. 그쵸? 여기도 보시면 지금은 여기도 절반, 여기도 하나의 봉. 자, 보세요. 여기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한번 우리 기준선이 나오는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게 양봉인지 볼게요. 이것도 양봉이죠. 그쵸? 음봉을 가장한 양봉이에요.
여기서부터 이거 하나의 봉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거의 절반이 어디예요, 여러분? 여기에요. 대략적으로 여기. 그렇죠? 여기가 지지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2번 패턴, 1번 패턴이잖아요. 그렇죠? 보통 여기서도 한번 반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선 아직 반등이 안 나왔죠. 여기선. 그런데 그냥 가차없이 빠져주고 있는 흐름이에요. 결국은 뭐다? 전고점을 향해 가고 있는 대략적인 전고점. 그럼 이렇게 선을 그을 수가 있는데 11만 뭐죠? 11만 원과 9만 7천 원 정도를 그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주봉에다가 11만 원과 9만 7천 원을 그어볼게요. 11만 원과 그쵸? 9만 7천 원. 9만 7천 원을 긋습니다. 이거 월봉을 보고 그은 거예요. 우선 첫 번째는. 자, 이렇게 그었어요. 그러면 이 주가가 보시면 주봉에서도 하나가 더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여기 전고점 여기 정도 보이죠? 그러면 여기도 그시는 거예요. 이렇게 대략적으로 그을게요. 한 10만 한 3천 원 정도 되네요. 그러면 지금 중요한 구간은 뭐냐면 이거는 주봉의 전고점, 이거는 월봉의 전고점, 이거는 월봉의 눌림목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이 세 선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선이에요. 그러면 11만 원, 10만 3천 원, 9만 7천 원을 우리 일봉에 긋습니다. 자, 11만 원을 긋고요. 11, 그 다음에 9만 7천 원, 그 다음에 10만 3천 원이었죠? 반 정도 되네요, 대략적으로. 자, 여기에요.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지금 이 종목이 보시면 추세 자체는 어디서 꺾였냐고 보시면 되면 보통 기본적으로 추세선을 이렇게 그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걷어요. 여기서 추세가 이탈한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탈로 다시 반등을 하려다 이렇게 반등을 하려다 힘이 역부족이고 다시 올리다, 이게 뭐냐면 전형적인 하락의 패턴이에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게 쭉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것도 큰 추세잖아요. 추세 절반. 그렇죠. 절반을 잘 지지했다가 잠깐 이탈했잖아요. 그러다 다시 반등했다가 떨어져 버리니까 추세 자체가 하락으로 간 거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쭉 추세가 올라가다가 절반을 지지해주면 괜찮은데 이탈을 했다가도 여기서 보시면 쭉 이렇게 올라갔다가 반등, 그쵸? 대략적인 절반 반등했다가 하락. 이탈했다 다시 반등했는데 그냥 빼버린 거예요. 주식 자체가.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굉장히 여기를 지지해줘야 되는 게 굉장히 큰 거죠. 10만 3천 원과 이게 갭을 하락이 보시면 차트를 좀 확대할게요. 최근의 모습인데, 자, 기본적으로 보시면 잘 갔어요. 올랐다가 내렸다가 결국 이런 횡보를 만들려고 한 거야. 이렇게 여기서 횡보를 만들려고 하다가 쉽지가 않은 거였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한 번 더 뺀 거죠. 그랬다 상승을 했는데 다시 그냥 주가 자체가 하락으로 돼버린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종목이 중요한 건 뭐냐면 1차적으로 여기를 지지해 주는 게 중요해요. 10만 3천 원과 11만 원 안에서 횡보의 흐름이 나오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야지 하락이 멈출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분봉에서 11만 원과 10만 3천 원을 긋습니다. 30분봉을 보시면 좋고요. 자, 11만 원과 그리고 10만 3천 원을 긋습니다. 10만 3천 원 그어볼게요. 보이진 않지만 차트를 작게 하면 보이겠죠? 이 부분이죠. 이 부분 10만 3천 원 이 부분이에요. 결국은 이 종목이 갑자기 급락을 했잖아요. 추세 자체는 보시면 기본적으로 아직도 하락이죠. 그렇죠. 뭐 확대를 해서 본다 하면 예, 하락, 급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쉽지가 않은 흐름이에요. 이 종목이 그 반전을 이루기 위해선 이 안에서 횡보가 있어줘야 이렇게. 며칠 동안? 그건 모르겠어요. 그래도 좀 한 전 일주일, 2주 정도, 일주일 정도 이 안에서 좀 움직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뭐가 멈춘다? 하락 추세가 멈춰지는 거예요. 하락 추세가. 그러면서 이제는 이렇게 횡보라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에 대한 매물대를 좀 소화하자는 거예요. 소화. 예. 그러면서 좀 저가에 잡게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좀 횡보가 나와줘야 돼요. 그래서 패턴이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제가 맨날 요즘 윗꼬리를 많이 하는데 뭐 여기 바닥까지도 확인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11만 원 위로 올라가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11만 원에 올라가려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윗꼬리라는 흐름이 나와야 돼요. 횡보 후. 그러면서 여기서도 거래량이 빠빠빵 터져주는 흐름이 나오고 이 몸통을 훼손하지 않는 이런 흐름이 나오면은 이 종목 다시 한번 반등을 할 수 있는 흐름이 나와요. 지금은 뭐다? 지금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지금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관망하세요. 예? 관망하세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추세 자체가 하락이에요. 빨리 차라리 11만원 위에 올라가는 걸 확인하고 하셔야지, 지금은 그냥 보시는 게 나으세요. 따로 뭐 여기 지지 못하면 또 여기까지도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오늘 음봉과 거래량이 심상치가 않기도 해요. 그리고 수급 자체도 심상치가 않죠. 그러면 우리 이 종목의 수급을 한번 봐요. 여기서 이렇게 차트 한눈으로 볼 수가 있는데, 자, 개인 보유수량, 그 다음에 외국인 보유수량, 그쵸? 그 다음에 뭐죠? 기관들도 있잖아요. 기관 보유수량, 이렇게 해서 그러면 개인은 이게 올릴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이렇게 해서 쉬워요. 이렇게 해서 하시고 올리면 돼. 이렇게 Y축 표시 안 함. 그쵸? 그 다음에 외국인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쳐서 올려요. 그 다음에 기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Y축 표시 안 하면서 올리면 어때요? 보시면 이 횡보 구간에서 여기서부터 변곡이 일어나죠. 그렇죠. 여기서부터 변곡이 일어나요. 외국인들 팔기 시작, 이미 예상한 거지 얘네들은. 그렇죠? 그리고 기관들도 계속 팔기 시작하고 개인들의 수량 올라오기 시작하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부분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이 횡보를 하면서 개인 물량이 좀 내려와야 돼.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오고 얘도 올라올 때 변곡, 크로스 되는 구간. 예? 크로스 되는 구간. 보시면 이 종목이 상승할 때 볼게요. 크로스 되는 구간이 있잖아요. 이렇게. 개인은 팔고. 그렇죠. 그래도 주가는 이런 크로스 되는 구간이 나와야 돼요. 이런 구간이 나오기 위해서는 이렇게 줄어들면서 이런 흐름이 나와야 되니까요. 이런 부분이 확인된 후에, 이건 수급주기 때문에 더 확인이 필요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만들어 놓은 선을 잘 보시고요. 대부분 분들은 이거 중장기로 보시는 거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추가 매수 타이밍도 아직은 아니에요. 확실히 11만원 올라서거나 이 횡보가 바닥이 확인된 후에 추가 매수를 하시고 수급이 돌아온 걸 확인하시고 추가 매수를 하세요. 그래야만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오늘 SK하이닉스에 대한 브리핑을 드렸는데요. 기본적으로 우선 하락이 멈추는 흐름이 나와야 뭘 해도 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좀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은 절대 추가 매수라든지 하면 안 돼요. 그냥 쭉 떨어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램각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잘 좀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항상 주식하실 때는 손절선은 잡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손절선 잡고 잘 대응하시면 아마 여러분 좋은 결과 있으실 거고, 매매 시나리오도 잘 작성하셔서 대응하시면 아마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이상으로 SK하이닉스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